몰래 잠입한 스파이를 찾아내라. 그 누구도 믿지 말도록.
먼저 창고로 가겠습니다. 서버실로 가려는데 먼저 앞에 십 번이 가고 있네요. 어, 뭔가 저를 주시하려는 듯한 행태인데요. 왜 저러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서버실에 아무도 오지 않는 상태인데 일 번과 십 번만 이 근처에 있습니다. 네, 여전히 십 번은 저를 보고 있는데요. 육 번이 삼 보급에 있고 저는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쪽이 너무 조용하네요. 이러는 와중에 물탱크에도 폭탄이 설치됩니다. 시간이 꽤 지난 상황인데 아직 별일이 없는 걸까요? 다시 십 번이 등장합니다. 십 번이 좀 수상하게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어, 의무실에, 어, 지금 의무실에 시체가 두 구나 있는데, 어, 좀 당황스럽네요. 제가 서버실 근처에서 본 사람이 일 번, 육 번, 십 번. 그리고 조금 전에 물탱크로 들어온 사람이 십 번. 어, 뭔가 십 번이 의심 가기도 하는데 제가 의심을 받기도 하네요. 저는 의심받을 이유가 없는데 제가 마주치지 못한 사람이 삼 번, 사 번, 칠 번, 구 번.
그런데 삼 번, 칠 번이 뭐 같이 있었다고 하긴 하는데 지금 첫 번째 사건부터 미궁으로 빠지는 것 같단 말이죠. 구 번은 그냥 추리를 못 하시는 것 같고, 어, 육 번도 아, 이거 이상한데요?
육 번 교육생 퇴소.
그렇죠. 아,
야, 다야.
힘이 없는 소수가 잡혀버렸습니다. 이때 바로 버저가 눌리는데요. 네, 헌병이라고 하네요. 뭐 무고한 시민이 한 명 잡혔지만 스파이 한 명과 교환하는 거면 뭐 괜찮은 것 같기도 합니다. 역시 닉네임이 삼 번 스파이인 것처럼 삼 번이 스파이였습니다. 그럼 칠 번이 헌병이고 구 번은 엉뚱한 경찰이라 한다면 남는 사람은 사 번과 십 번이겠군요.
삼 번 교육생 퇴소.
우선 저는 다시 물탱크 쪽으로 가겠습니다. 그런데 방금 은신 소리 들리지 않았나요? 또 사 번과 십 번이 보였는데 네, 이때 바로 버저가 눌립니다. 사 번이었나요? 십 번이었나요? 좀, 아, 사 번이라고 하네요. 바로 옆에서 은신 소리가 잠깐 들렸었는데 그게 사 번이었군요. 무슨 이런 결말이 다 있죠. <laughs>
사 번 교육생 퇴소. 교육생 승리.
가자. 규리. 가자.
적을 교란시키고 은밀하게 제압하라.
지금 서버실에 폭탄이 설치되었는데요. 저는 반대 방향인 물탱크 쪽으로 가겠습니다. 이 방에 고양이 캐릭터의 곰돌이 헬멧을 쓰신 분이 계셔서 똑같이 따라해봤는데 색깔은 그닥 안 어울리는데 뒤에서 보면 되게 귀엽지 않나요? 네, 두리번거리다가 물탱크에 한 명을 발견합니다. 빠르게 죽이고 저는 서버실 쪽으로 도망가겠습니다.
기계실을 지나는데 어, 이쪽 근처가 전체적으로 조용하네요. 그럼 저는 빠르게 서버실로 가려고 했는데 어, 생각보다 일찍 시체가 발견됐습니다. 이거 잘못하면 제가 의심받겠는데요. 지금 말하는 걸로는 서버실 쪽에 사람이 굉장히 많았다고 합니다. 그럼 제가 저도 거기 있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면 믿어주지 않을까요? 왜냐면 똑같이 생긴 캐릭터가 또 있기 때문에 충분히 믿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서버실에 누가 있었는지 한 명 한 명 계수하고 있는데요. 서버실에 있었다고 하는 사람이 이 번, 삼 번, 사 번, 칠 번, 구 번, 십 번. 그리고 지금 팔 번이 헌병이라고 하고 육 번이 육 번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그럼 남는 사람이 일 번인데요. 일 번도 서버실에 있다고 하네요. 전부 다 서버실에 있다고 합니다. <laughs> 네, 또 마지막으로 저한테 질문이 오는데요. 섣불리 제가 답하기보다는 다른 분이 말을 해주길 기다리면서 마지막 발언을 합니다. 네, 조금 위험했는데
아직 우리 중에 스파이가 있다. 모두 조심하도록.
여유롭게 잘 넘겼습니다. 아까 서버실 쪽에 일이 있었으니까 이제는 물탱크에 폭탄 한번 설치해주고, 그럼 분명히 이 근처에 사람이 많을 거란 말이죠. 저는 바로 뒤에 칠 번과 같이 행동하면서 의심을 조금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과 사 번이 물탱크 근처에 있고요. 저는 되도록이면 칠 번 근처에 좀 있어야겠습니다. 칠 번이 물탱크에서 나왔고 식당에서 이 번이 지나가고, 네, 저랑 똑같이 생긴 곰냥이라 해야 되나요? <laughs> 네, 뒤를 따라가는데 어, 사 번이 죽었네요. 시체 발견자는 칠 번. 시체는 의무실에 있었다고 합니다. 그 짧은 순간에 제 파트너께서 일을 저지르셨군요.
아까 일 번이 의무실로 들어갔었죠. 그리고 물탱크 근방에 있었던 사람이 칠 번과 저였고, 그런데 저는 칠 번과 같이 행동했기 때문에 그 증언을 해주면 의심받을 수 없죠. 그리고 뒤늦게 물탱크 방향으로 온 사람이 삼 번과 팔 번, 의무실에 있었던 사람이 일 번, 칠 번, 구 번. 그런데 뭐 상황 정리가 어느 정도 되어 가는데 일 번과 이 번으로 간추려진다고 헌병이 말을 합니다. 네, 이 번은 제가 식당에서 봤었는데 지금 아무런 증언이 없는 사람이 일 번밖에 없죠. 지금 일 번으로 가는 분위기여서 제가 이 번에 증언을 해줬습니다. 네, 아슬아슬하게 표가 일 번으로 갔네요.
일 번 교육생 퇴소.
호, 뭔가 정말 절묘하게 맞아떨어지는 순간들입니다. 저는 곰냥이랑 같이 다니고 싶은데요. 곰냥이가 회의실에서 미션을 하고 있네요. 그러면, 어, 서버실로 가서 잠시만 사람들과 있겠습니다. 제 바로 앞에 헌병이 계셔서 아, 뭔가 죽이고 싶은 욕구가 솟아오르긴 하지만 조금만 기다리겠습니다. 네, 삼 보급에서 곰냥이가 나타납니다. <laughs> 뒷모습도 귀여운데 어, 저랑 똑같이 생긴 곰냥이가 있으니까 같이 다니고 싶어요. <laughs> 어, 저를 무서워하시는 건가요? <laughs> 곰냥이가 생각보다 앞모습도 귀여워요. 이 하늘색, 회색, 주황색이 정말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계속 보다 보면 되게 귀여워요. 같이 있고 싶네요. <laughs> 네, 웨어방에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는 곰냥이와 같이 탑을 쌓고요. 곰냥이 위로 올라왔으니까 춤이나 한번 춰줄까요? <laughs> 네, 아직 미션 수가 뭐 그렇게 올라가고 있진 않기 때문에 조금 여유롭게 사람들과 섞여 있겠습니다.
네, 탈은 곰돌이 탈을 쓰고 있는데 그림자는 고양이 머리네요. <laughs> 이제 얼추 시간이 지났으니까 어, 사람들이 물탱크로 가는 것 같아서 저 혼자서 회의실로 왔는데 네, 뒤로 칠 번이 따라오고 있습니다. 회의실에 단 둘이 있죠? <laughs> 네, 저, 저, 저를 약간 경계하시는데 제가 혹시 몰라서 부저 있는 것처럼 했다가 아무도 없죠? 네. <laughs> 네, 곰냥이가 귀여우셨던 것 같은데 어, 순간 이 귀여움에 방심하셨습니다. 그리고 파트너가 서버실에 폭탄을 설치하셔서 저는 빠르게 서버실로 이동하겠습니다. 분명히 사람들이 많았었는데 다들 어디로 가셨는지 모르겠네요. 우선 폭탄 하나 해체를 하고 그냥 기다릴까 싶었는데 발소리가 들려서 바로 해체하겠습니다. 네, 제 파트너, 어, 이거 왜 소환하셨죠? 이게 죽은 게 서버실 구석이라서 굳이 소환할 이유가 없었는데 파트너께서 저를 다른 곰냥이랑 착각하신 것 같습니다. 죽인 다음에 소환해서 삼 번 곰냥이로 몰아가려고 하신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좀 애매한 게 육 번, 팔 번, 구 번 같이 있었는데 팔 번이 죽은 상황이고 육 번은 지금 확정 시민이에요. 이러면 지금 구 번이 의심받을 수밖에 없는데 심지어 지금 남은 사람도 다섯 명이고 그래서 이게 소환됐을 때 제가 되게 당황스럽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말이 뭐 은신, 누가 은신을 쓴 것 같다, 은신 쓰고 나갔다, 누군지 모르겠다, 이런 <laughs> 돌림 노래만 계속 부르면서 시간을 끌고 있습니다. 뭐 어쨌든 이 회의에서 한 명만 보내면 되니까요. 우선 고양이 두 마리, 아니죠. 곰냥이 두 마리가 의심을 받고 있는데 네, 다른 곰냥이한테 표가 갈 것 같은데요. 네, 다른 곰냥이한테 표가 가게 됩니다. <laughs> 네, 우리 귀여운 곰냥이가 가게 되면서 스파이가 승리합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